안녕하십니까. 세종소방서 아름119 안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이태석입니다. 이동주유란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허가를 받은 이동탱크 저장소에서 자동차에 직접 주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 대형 산불 등 재난 현장에 나가면 진화까지 장시간 소요되다 보니 중간에 연료가 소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주변 주유소까지 이동하여 주유하는 것이 곤란하여 이동주유가 필요합니다. 재난 현장에 소방차에 이동 주유하는 것이 관련법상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그동안 주유소에서 주유해 왔습니다. 지속적인 현장 대응이 필요한 산불 등 재난 현장에서 주유를 위해 현장을 이탈하게 되면 현장 소방력 공백이 생기고 복귀 시 소방차를 재배치해야 하는 등 어려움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잘 대응하는 데 꼭 필요한 규제 개선이라는 평가가 있고, 저도 이번 규제 개선으로 현장 대응에 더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소방청에서 관련 규정을 개정한다는 소식을 들었고, 규정 개정 전까지 이동주유를 할 때 지켜야 하는 안전기준이 전국 소방관서에 배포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